안녕하세요. 맛팩토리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후추 볶음밥을 준비했습니다.
재료는 소고기, 양파, 간장, 맛술, 설탕, 후추, 맛소금, 쪽파, 마늘, 포도씨유, 버터, 당근, 옥수수, 새우 조금 준비해주세요. 양파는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쪽파도 쫑쫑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마늘도 곱게 다져줍니다.
고기는 되도록이면 얇은 고기를 이용하셔야 식감이 좋으세요. 차돌박이나 샤브샤브용으로 권하, 구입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맛술을 넣고 삼십 분 정도 재워 놓겠습니다. 잡내 제거와 고기가 부드러워지게 하기 위해서요. 데리야끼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간장, 설탕, 미림을 일 대 일 대 일로 섞어서 모두 섞어서 잘 저어주세요. 모두 일 티스푼씩입니다. 달궈진 후라이팬에 마늘 기름을 만들어줍니다. 마늘이 익으면 버터를 조금 넣어줍니다. 버터 일 티스푼 넣어주세요. 저는 냉장고에 있던 밥을 볶을 건데요. 냉장실에 있던 밥을 넣고 밥알을, 쌀알을 이렇게 가르듯이 나눠주세요. 밥에 간을 할 건데요. 맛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을 뿌려주세요. 고명으로 얹을 야채와 새우를 볶아줍니다. 저는 볶음밥을 위한 냉동 야채를 이용했습니다. 아이가 새우를 좋아해서 냉동 새우도 좀 넣어줬고요. 미림에 재워두었던 소고기도 익혀줍니다. 양파도 넣어서 살짝 매운기만 날아가면 드실 수 있어요. 만들어 두었던 데리야끼 소스를 이용해서 고기와 양파에 간을 해주겠습니다. 고기가 살짝 익으면 접시에 담아냅니다. 고명도 올려주고 위에 후춧가루를 뿌려줍니다. 맛집을 다녀와서 만든 후추 볶음밥인데요. 여러분 만들기 정말 쉽죠? 얼마나 맛이 있었으면 제가 집에 와서 또 만들어 보겠어요. 꼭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